이게 연주곡이 아니잖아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진짜 그대로 갖다 써도 사실은 완전 무방할 수도 있어요. 멜로디가 거기에 맞춰서 올라가면 되니까. 이렇게 됐을 때는 멜로디가 사실 들어갈 자리를 준 거잖아요. 그래서 그냥 들었을 때랑 멜로디 올라갔을 때랑은 분명히 다르거든요. 들었을 때. 지난번에 보내주신 미리 질문지 받았는데 보니까 보컬이 들어갈 자리 뭐 그거 얘기를 하셨더라고요.
네. 근데 이제 안 들어가고 있으니까 이거를 어떻게 계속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.
그쵸? 그쵸? 그래, 맞아. 거기에서 이제 이 곡이 너무 허접해 보이니까 이렇게 되면 뭘 자꾸 넣고 추가하고 voicing 화려하게 하고 리드 넣고 이러면은 이제 그러면은 그 얘기가 나오는 거죠. 보컬 들어갈 자리거든요, 이렇게.